분광박사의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솔로몬의 모든 것입니다. 한국 록계의 계보를 이어가는 우리 김종서님의 플라스틱 신드롬, 우리 로큰롤 부흥회를 우리 이솔로몬님이 해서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확성기에서 나오는 우리 이솔로몬님의 목소리, 진정 퍼포먼스의 왕입니다. 다음을 이어 이병찬님과 박창근님 그리고 김종서님까지 함께 로큰롤 부흥회를 일으켰는데요. 우리 이솔로몬님의 노래 같이 듣겠습니다.
너는 나 서로 비교하려 하지 마. 이라고 하지 마. 지금 이대로 살면 돼. 나는 나 너는 너 모두 똑같이 살 순 없어. 너의 화려한 모습보다 네 안에 보이는 영원한 행복을 줄 거라 믿지 마. Yeah. 나는 나 너는 너 모두 똑같이 살 순 없어. 모든 걸 꿈이라고 하지 마. 지금 이대로 살면 돼. 다 가지려 하지 마. 지금 이대로 살면 돼.